자, 이번에는 관류보일러가 사용하다가 알람이 울리거나 에러가 떴을 때 조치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일러가 잘 타고 있으면 좋은데 보일러가 돌아가다가 이제 에러가 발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에러가 떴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부저정지를 누르십시오. 부저정지를 누르시고 여기 LED 창에 뭐라고 떴는지를 먼저 보시면 됩니다. F1. 여기에 보면은 보일러의 에러 코드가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F1이라고 하는 거는 버너가 불이 붙다가 불이 점화가 되지 않았다라는 알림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점화가 되지 않을 경우는 주로 어떤 경우냐면 가스가 공급이 안 될 때, 그리고 버너 안쪽에 점화봉 이상이 있을 때. 그렇지만 무적되고 보일러를 뜯어갖고 확인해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먼저 사용자 입장에서는 가스 밸브가 열렸는지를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스 밸브를 쭉 한번 봅니다. 자, 보면은 여기에 계량기 바로 밑에 가스 밸브가 잠겨 있네요. 자, 이런 경우 보일러가 돌아가다가 에러가 뜨겠죠. 그리고 가스 밸브가 또 있어요. 이쪽 위로 올라가면은 전자밸브. 자, 저거는 안쪽에서 전자밸브 경보가 울렸을 때 자동으로 잠기는 밸브입니다. 그래서 저게 잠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밸브가 하나, 또 내려와서 계량기 앞 후단에 하나, 또 앞단에 하나, 밸브가 많죠. 또 보일러 쪽으로 들어가는 밸브가 또 있습니다. 예, 밸브가 또 있죠. 예, 여기도 하나. 그리고 압력은 지금 현재 떠 있을 겁니다. 예, 이게 지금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보일러는 F1이 들어왔어요. 이럴 때는 보일러 안쪽에 가면은 버너 컨트롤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거를 열어야 됩니다. 버너 판넬을 열어서 이쪽에 보면은 프로텍터 릴레이라고 하는 요 부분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어요. 이거를 2초 동안 꾹 눌러서 해제를 하면 되는데 여기는 보일러가 위에 있어 상부에 있어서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판넬 위쪽 말고 좀 더 편리하게 보일러 옆쪽에 보면은 리셋 버튼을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녹색으로 재가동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를 눌러서 2초 동안 꾹 눌렀다가 손을 떼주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사라지고 재가동이 돼요. 이거를 한번 이렇게 한번 에러가 떴다 할 때는 바로 재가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지금 여러 번, 뭐 예를 들어서 두세 번 아니면 연속적으로 계속 들어온다 하면은 일단은 가스 라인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밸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 이상이 없다 그러면 엔지니어를 불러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보일러를 가동시켜서 점화를 시켜보면 보일러가 바로 운전이 될 겁니다. 아까 밸브가 잠겨 있는 거 열었죠. 네, 그래서 정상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